네, 걱정돼서 왔어요. 그럼 안 돼요? 그리고 저와 선생님 마음을 확인하러 왔어요. 저도 선생님 좋아해요. 좋아했었죠. 사실은 이제 선생님이 그만하자고 하셨을 때 제 감정을 계속 덮어두려고 했었어요. 그냥 계속이요. 근데 선생님이 병원에 있다는 걸 들으니까 그때 깨달았죠. 마음속에 꺼지지 않는 희미한 불씨처럼 선생님은 언제나 내 마음속에 있다는 걸요. 하지만 제가 지금 소중히 여기는 그 사람은 선생님이 아니에요. 죄송해요. 선생님이 전에 그러셨죠. 나를 향한 마음은 사랑보다 동경에 가까울 거라고. 아니요. 확실히 사랑이었어요. 누가 뭐래도 선생님은 제 첫사랑이세요. 많이 많이 좋아했습니다.